자, 관저고 십칠 번을 보면 자, x에 대한 방정식이 자, 이런 형태가 돼 있는데요. 자, 그러면 내가 이제 여기 형태를 t로 한번 치환해 볼게요. 자, 그럼 얘는 t제곱이 되겠죠. 자, 구의 x제곱을 t로 치환했기 때문에 이런 형태가 되면 자, t제곱 마이너스 십팔 티 플러스 k는 영이라는 형태가 나오는데, 자, 여기서 이제 근이 티원과 티투가 나올 거 아니야. 그러면 티원 곱하기 티투가 이제 x 이거 근과 계수의 관계에 의해서 k가 된다는 걸 알 수 있죠. 자, 근데 이제 여기서 진짜 근은 이 t가 아니라 x의 근이란 말이에요. 자, 그러면 얘를 구로, 이 t가 구의 x제곱을 치환했기 때문에 한 근을 구의 알파 제곱이라고 한번 해보고, 여기는 구의 베타 제곱이라고 한번 해볼게요. 이 둘이 곱한 형태가 k가 되는데요. 자, 얘는 구의 알파 더하기 베타가 되죠. 자, 근데 알파 더하기 베타가 영이라고 했잖아. 그러면 이게 일이 된다는 거 알 수 있죠. 구의 영제곱은 일이니까. 아, 그럼 여기서 첫 번째로 알 수 있는 거. 자, k는 일이라는 형태를 알 수 있겠죠. 자, 근데 이게 문제가 아니라 우리가 구해야 될 건 요 형태의 값을 구해주는 거예요. 맞죠? 자, 그럼 우리가 삼의 알파 제곱 마이너스 삼의 베타 제곱의 절대값을 구해야 되는데, 우리가 저거 보면 생각해야 될 게 이거예요. 삼의 알파 제곱 마이너스 삼의 베타 제곱의 제곱은 삼의 알파 제곱의 제곱 더하기 삼의 베타 제곱의 제곱에 마이너스 이 삼의 알파 곱하기 삼의 베타라는 값을 알 수 있다는 거죠. 자, 근데 우리가 이제 이 근과 계수의 관계에 의해서 이 티원 더하기 티투로 한번 가볼게요. 티원 더하기 티투는 십팔이라고 하는 걸 알 수 있는데, 이 티원이 뭐냐면 삼의 이 알파 제곱이에요. 아까 말했잖아. 이 구의 알파 제곱은 삼의 제곱의 알파 제곱이기 때문에 둘이 곱해서 삼의 이 알파 제곱이 되는 거 알겠어요? 그럼 마찬가지로 얘는 삼의 이 베타 제곱이 될 거 아니야. 자, 그래서 삼의 이 알파 제곱 더하기 삼의 이 베타 제곱이 십팔이라는 걸 알 수 있겠네요. 자, 그래서 요 형태 여기 보이죠? 여기가 삼의 이 알파고 삼의 이 베타잖아. 이게 십팔인 거야. 자, 그리고 이 삼의 알파 곱하기 베타를 해야 되는데요. 얘네들은 삼의 알파 더하기 베타가 되잖아. 근데 알파 더하기 베타가 몇이라고 했어? 영이라고 했으니까 여기가 일 형태가 돼서 마이너스 이 형태가 된다는 걸 알 수 있겠네요. 얘가 일이니까. 자, 그래서 얘는 십육이 되는데요. 자, 그래서 이거, 이거 제곱을 풀어줄 때는 플러스 마이너스 이제 사가 될 거 아니야. 이제 삼의 알파 제곱 마이너스 삼의 베타 제곱은 플러스 마이너스 사가 됐는데 여기에다가 지금 뭐 했어요? 절대값을 씌웠기 때문에 자, 일단 절대값을 씌워주면 무조건 사가 나오겠죠? 자, 그래서 삼의 알파 제곱 마이너스 삼의 베타 제곱의 절대값은 사가 되죠. 자, 근데 사에다가 뭐를 하래요? k를 빼라고 했으니까 k 아까 구한 것까지 빼주면 사 마이너스 일, 답은 삼이라는 값을 구할 수 있겠네요. 그래서 답은 사 번. 자, 이렇게 구해주면 되겠죠.